네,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어, 유보라 이 단지에 와 있고요. 어, 오늘 갑작스럽게 매매가 결정된 물건입니다. 이백칠 동이고요. 이백칠 동. 어, 단지 내 조망이 예쁜 집입니다. 층수는 육 층이고요. 층수가 높으면 아무래도 조금 답답한 기운이 있는데요. 어, 층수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예, 전망이 더 좋은 편입니다. 앞에 단지 내에 중앙공원이 예, 있는 곳이고요. 옆쪽으로 수변공원 쪽 도로도 다 보이고요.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유리한 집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뭐 휴식 공간이나 휴게 공간들, 네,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돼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옆쪽에는 아이비파크 라이브러리라고 도서관이 하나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으로는 네, 그 정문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 보이죠? 바로 옆으로 예, 정문 출입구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옆쪽으로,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죠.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다. 소파 자리가 여기니까요. 어, 이 정도면, 어, 괜찮지 않나요? 네, 상급인 것 같은데요. 나온 물건 중에는. 거기다가 마이너스 물건입니다. 마이너스 이백에 나온 물건이고요. 음, 어, 전망 좋습니다. 그리고 남동향이기 때문에요. 오전에 해가 아주 잘 들어옵니다. 오후에는 조금 덜 들어오겠죠? 그래서 해가 크게 오후 해보다는 오전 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딱이고요. 어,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보이시는 것처럼 예, 아일랜드 식탁과 예, 기역자 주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그리고 이 남는 공간 위쪽은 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팬트리가 예, 식탁 자리 옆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뒤쪽으로 이제 창이 크게 나 있는데요. 어, 뒤쪽으로 뭐 체육시설, 운동시설들도 돼 있고, 저 단차가 있지요. 저 너머가 바로 이지더원 이 차입니다. 유월 달에 입주 예정인 이지더원 이 차가 뒤에 저렇게 보이죠. 그리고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이 지금 문을 닫아놓은 상태인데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세탁기 자리가 될 거고요. 세탁기나 건조기 올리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을 좀 살펴보면 오븐 설치도 있고요. 가스 레인지도 있고 주방 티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네, 보시다시피 밥솥 자리가 되어 있고요.
오른편으로 들어가시면 안방입니다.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환기를 위해서 문을 좀 열어놓고 가셨어요. 오늘 원주분들이 아니시라서 음, 이쪽에서도 전망은 시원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설치하셔야 되면 이쪽에 이제 연결 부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꼽기만 하면, 배관만 연결하면 되게끔 요즘은 그렇게 나옵니다. 안방도 거실도요. 어, 부부 욕실이죠. 안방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화장대도 있고요. 뭐 좀 작기는 하지만 옆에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문 열고 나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시스템이고요. 어, 그리고 밑에는 서랍까지 비치가 되어 있고, 역시 뒤편은 환기창으로 뒤쪽 이지더원 이 차 쪽이 보이게 됩니다. 어, 앞에 안방 발코니는요, 이제 빨래 건조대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대피 공간이 이제 있습니다. 음, 수전도 마련되어 있어서 화분 같은 거 물 주시거나 이러기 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왼편 공간이죠. 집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이쪽은 수납장은 따로 되어 있지 않고요. 네, 방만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은 일반 예, 욕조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배스텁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다시 끝쪽으로 오면 방이 하나 더 나오는데 조금 더 큽니다. 방이. 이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벽지도 포인트 벽지가 되어 있네요. 이백칠 동의 장점, 어, 저 맨 앞에 막 전망이 시원하게 보이고 이런 건 아니지 않느냐. 예, 맞습니다. 하지만 앞에 단지 내 조망이 깔끔하게 보이는 것도 장점이고요. 가장 큰 장점은 이 왼편으로, 이 왼편으로 후문 출입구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가 가장 가까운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길이. 예, 그래서 뒤쪽, 어, 골드파크 쪽이나 호반 쪽 이쪽으로 연결하시기에는 이 뒤쪽 동들이 훨씬 편합니다. 그건 장점이죠. 그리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좋아하시는 예, 신발장. 사실 신발장이 좋은 건 들어올 때 나갈 때 뿐이긴 하겠지만 예쁩니다. 네, 갤러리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모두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수납장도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거울이 되어 있고요. 복도 길이가 어느 한쪽이 짧지 않고 짧고 길고 하지 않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네, 크게, 어, 내 쪽이 짧다 이런 상실감을 느끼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십오 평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이고요. 어, 반도 유보라 이 단지고요. 어, 이십오 평입니다. 이십오 평 마이너스 물건이고요. 어, 단지 내 조경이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 집 흔치 않습니다. 마이너스 이백 정도 지금 내놓으셨는데 이 정도 가격이라면 이십오 평은 매수하셔도 예, 제가 욕먹을 일은 별로 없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십오 평이 워낙 귀하거든요, 매물들이. 네, 강력 추천, 강력 추천, 네, 강력 추천 물건입니다. 단 남동향을 좋아하시는 분, 네, 지금 살고 계신 곳이 남동향이시거나 그러면 좋습니다. 어, 남서향 쪽은 저쪽을 바라보고 있는 동들이 그렇고요. 이쪽은 오후 해가 늦게까지 계속 들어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극명하죠. 그래서 예, 취향에 맞으시는 거로 고르시면 되고요. 요 동은, 어, 이렇게 앞에가 예쁘게 보인다는 점, 네, 그 점을 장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다 동마다 특징이 있어서 보셔야겠지만 요 옆에 있는 보-, 보이시는 높은 동, 이 동은 큰 평수로만 되어 있는 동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예, 동은 또 작은 평수로만 되어 있는 동이고요. 이렇게 차이가 조금씩 다 있습니다. 자, 반도 유보라 이 단지 이십오 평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밀공인 김소장이었습니다.